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개인회생 절차 진행 중에 그 절차가 폐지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크게 구별을 하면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기 전에 폐지되는 경우가 있고, 인가결정까지 받았는데 변제 수행 중에 폐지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그 부분 중에서 개인회생 인가결정 전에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법률 규정을 보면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620조 규정입니다. 개인회생이 인가결정 등에 폐지되는 사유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크게는 두 가지죠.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규정상의 문제인데, 그 개시결정 당시에 내가 개인회생 신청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이 명백하게 밝혀진 경우, 그 다음에 채무자가 개인회생도 기간 제한이 있다고 했죠. 면책을 이미 받으신 분은 5년이 도과해야만 다시 재신청이 가능한데, 5년 이내에 재신청인 것이 명백하게 밝혀진 경우, 이 경우에 이제 폐지 결정이 날 수가 있고요. 1항 중에 두 번째는 개인회생을 인가할 수 없음이 명백하게 밝혀진 경우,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무상에서는 이런 사항들은 좀 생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미 개인회생 신청이 들어가면 개시 전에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들은 당연히 하고 계시니까요. 이런 것들이 사후에 개시결정 이후에 밝혀져서 폐지결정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2항의 규정을 보면 첨부할 서류를 내가 허위로 작성하거나 제출하지 않거나 제출기간을 준수하지 않거나, 이것도 폐지 사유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규정되어 있는 것은 출석 의무를 위반한 경우, 그리고 출석을 했는데 설명 의무를 위반한 경우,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개인회생 인가전 폐지 사유 중에서 가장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내가 개인회생 개시결정까지 받았는데도 법원에 출석을 안 하시는 거죠. 저희가 채권자 집회기일이라고 마지막에 법원에 한 번 더 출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기일에 여러 가지 사유로 이제 출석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바빠가지고 기일에 참석을 못 하는 경우도 있고요. 내가 변제를 수행하는 것이 처음에 신청 당시보다 변제금이 너무 높아졌거나 아니면 내 소득이 감소해서 그 변제를 수행하는 것이 어렵다고 스스로 판단하셔서 나가지 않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가 전인데 폐지 결정을 받는 경우들이 종종 생기고 있습니다.
실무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 규정은 이렇게 네 가지가 크게 규정이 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내 스스로 포기하시는 경우인 거죠. 법원에 출석을 안 하시거나 변제금을 납부하지 못해서 그래서 폐지 결정까지 이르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개인회생을 상담할 때 같이 고민을 많이 하는 이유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개인회생은 내가 지금 당장 독촉에 시달리고 급여에 압류가 들어올까봐 걱정이 되어서 신청을 급하게 준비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최종적으로는 개인회생은 파산과 다르게 내가 면책 결정을 받으려면 최소한 3년 이상의 변제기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능해야만 최종적으로 면책이 가기 때문에 당장 급해서 내가 신청을 했더라도 이렇게 인가결정 전에도 스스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과연 상담을 받아보시고 어느 정도 변제금이 산정이 되는지, 그래서 이 금액을 내가 과연 변제기간 동안 잘 내갈 수 있는지 이걸 스스로 잘 판단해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너무 필요한 부분입니다. 본인께서 판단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검토해 드려야 되니까요. 지금도 내가 개인회생은 신청을 해야 되는데 과연 인가결정을 받는 건 가능한지, 받은 이후에 최종적으로 면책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인지 이 부분이 고민이시라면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